평수가.
여기는 백십 평 정도 돼요. 안녕. 여기는 칠십 평 정도 돼요. 거의 프로토로 돌아가고 있어요. 맛있었어.
음.
오징어도 좋아하고. 그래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매장 두 개 프로토 돌리면 가져가시는 수익은 좀 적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근데 이제 아직 애기들이 어려서 저녁에 애기들하고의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알바를 고일 때부터 했거든요. 어릴 때 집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열심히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게 제 목표였어요. 제가 애기 낳고 사 년을 쉬고 나서 경력 단절의 경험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애기 엄마를 아무도 안 써주더라고요. 저 정말 일 잘할 수 있는데.
아,
어떻게 받아 이거를?
다 드셨네요?
네, 진짜 맛있어요.
어. 아, 찐으로 맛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왔으면 하는 식당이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저희들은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다. 해주고 싶은 거 해주고 건강하고 애들 잘 키우는 게 제일 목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어, 네, 들어오세요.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옷 입자. 빨리 와.
등원 준비하시나 봐요.
네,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따님 한 분, 아드님 한 분 계신 거예요?
네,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어요.
자녀분들 나이가 어떻게 돼요?
도윤이 몇 살이야?
다섯.
첫째가 여섯 살이고요. 둘째가 다섯 살.
아.
발랐어. 발랐어? 아닌데. 조금만 발라, 그럼. 조금만 해야 돼.
<laughs>
야, 너무 조금이잖아. 안녕하세요. 오늘 마치고 할머니가 데리러 올 거야? 아빠한테 데리러 오랄까? 할머니? 아니. 아빠? 어. 엄마?
엄마랑 아빠.
엄마랑 아빠가.
네.
보통 하원은 어머니께서 안 하시나 봐요?
네, 제가 아무래도 가게에 있다 보니까. 할머니 가자. 준비. 야, 준비했다고. <laughs>
<laughs>
일 차 전쟁이 끝났어요. <laughs> 돌판 오징어 볶음?
어떤 가게 하시는 거예요?
오징어 요리 전문점 하고 있어요.
가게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마산점 갔다가 진영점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군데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자영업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됐고요. 이전에 카페를 한 일 년 정도 했었어요.
자영업 경력은 한 일 년 한 칠 개월 정도 되는 거네요?
네.
사장님 지금은 나이가 구십삼 년생이라고 하셨죠?
네.
상당히 일찍 결혼하셨네요.
네.
이 남자도 싶어서.
<laughs> 그렇게까지. 결혼을 저는 일찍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이 아직 아기가 없고 거의 다 커가고 있으니까 아기들 다 키우고 나이 들어서 놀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아까 보니까 다들 알아서 옷 입고 로션 바르고
네, 이제 다 해요. 다 컸어요.
다 하더라고요.
네, 씻기도 하고.
혹시 셋째?
아니요, 전혀.
아, <laughs> 금기어를 얘기했나요, 방금?
<laughs> 어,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평수가
여기는 백십 평 정도 돼요.
평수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여기는 거의 프로토로 돌아가고 있어요. 진영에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김해 진영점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돼서 제가 매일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전반적인 거 관리하러 이렇게 오신 거네요.
네, 아침에 한번 그래도 왔다가 무슨 문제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 이게 놀이방이에요?
네. 제가 식당에 갈 때 놀이방 있는 곳만 찾아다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없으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놀이방에 있으면 밥을 일단 먹이고 놀이방 가서 놀아라 하면 끝이에요.
아.
가자고 할 때까지 안 나와요.
<laughs>
<laughs>
주방 크기도 어마어마하네요, 사장님.
네.
처음에 창업하실 때 원래 이렇게 크게 창업하실 생각이셨어요?
원래 이렇게까지 크게는 생각을 안 했는데 사실 여기가 막 그렇게 특이급 상권은 아니거든요. 근데 놀이방 놓기 위해서 이 층에 이쪽으로 하게 됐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백십 평이라고 하셨잖아요. 평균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음... 아, 올해는 거의 육천칠백 이 정도 나왔네요.
배달 빼고 매장 매출만. 이모 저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이제 진영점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거기도 이제 프로토로 돌리려고 직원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 매장 두 개 프로토 돌리면 아무래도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수익은 좀 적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근데 이제 아직 애기들이 어려서 저는 저녁에 애기들하고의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뭐 남편분이랑 같이 이렇게 운영하시는 건가요?
음, 아니요. 남편은 따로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남편이 회사를 다니니까 제가 여기 가게로 프로토 돌리고 저는 애기들을 보고.
음, 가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한 사십 분?
그럼 오늘 이렇게 출연하시게 됐잖아요.
네.
어떤 계기로 이렇게 출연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결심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애기 낳고 일을 하고 싶었는데 주변에 보니까 다들 애기 때문에 일을 못한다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애기가 둘이 있고 남편도 일하고 있고 시부모님이 도와주시긴 하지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그러면 자영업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그전에는 회사에서 경리 이런 일을 했어요.
음,
제가 알바를 고일 때부터 했거든요. 어릴 때 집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열심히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게 제 목표였어요. 많이 모아야 되겠다 막 이런 것보다는 돈이 없는 그런 생활이 싫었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랬던 것 같아요. 회사에 입사한 거는 열아홉 살에 대기업 생산직에서 시작을 했어요. 컴퓨터 자격증이 좀 있어가지고 사무 업무도 좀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다가 자영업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제가 아기 낳고 사 년을 쉬고 나서 처음에는 그냥 애들 어린이집 갔을 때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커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카페 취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경력 단절에 카페에서 경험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애기 엄마를 아무도 안 써주더라고요. 저 정말 일 잘할 수 있는데 경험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아,
그래서 저는 그냥 아, 내가 하나 차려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아파트 집값이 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차리게 됐죠.
그 카페는 계속 지금 운영 중이신 거예요?
아니요, 그 카페는 일 년을 하고 넘겼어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이거를 알게 돼가지고 차리게 됐죠.
근데 이제 수많은 식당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 중에서 어떻게 이거를 선택하게 됐는지.
제가 오징어를 너무 좋아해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남편한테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다. 이거 하고 싶다. 남편을 데리고 진주점에 갔죠. 네, 남편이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양념에 밥 두 공기를 비벼 먹는 거예요. 그거 보고 아, 오징어를 싫어해도 잘 먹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바로 이거 해야 되겠다고 대표님한테 전화해가지고 바로 가게 알아보고 바로 계약하게 됐어요.
어, 어,
아, 이거다 하면 뭔가 해야 돼요, 저는.
아, 여기에요? 근데 아까도 그렇고 다 이 층에 있네요?
네, 다 이 층이에요. 평수가 조금 커야 되니까 일 층은 아무래도 뭐 열 평, 스무 평 이 정도밖에 없고.
음,
안녕.
그럼 여기도 평수가 꽤 넓네요.
여기는 칠십 평 정도 돼요. 안녕하세요.
통에다가 담아놔주세요.
안녕. 통에다가 비우자. 누룽지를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누룽지 굽는 거예요. 저희 숭늉에 들어갈 누룽지.
누룽지?
밥이 너무 질어가지고 내기가 조금 힘들면 누룽지 구워가지고 숭늉에 넣으면 더 맛있거든요.
음. 여기는 주로 이제 어떤 메뉴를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제일 주는 돌판 오징어 볶음, 돌판 제육볶음, 오징어 튀김, 수육도 세트 메뉴로 있고.
직원분들한테 맡기시는 게 아니라 꼼꼼히 모든 걸 다 살펴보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네, 다 바쁘니까 제가 그냥 하는 거.
어쨌든 이제 사장님께서 직원 관리, 인원 관리 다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힘든 점은 없으세요?
아, 너무 많죠. 직원이 제일 힘들어요, 사실. 일하는 것보다 직원이 제일 힘들어요. 정말 바쁜 날인데 갑자기 막 못 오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제일 피해보는 건 손님들이거든요. 주류 하나라도 받는 시간이 느려지고 테이블 치우는 시간이 느려질 거고.
음... 그러면 자영업 하면서 여행도 많이 막 못 가보셨겠네요?
거의 못 갔죠. 간다 하더라도 이 근방 일 박 이 일 정도.
자녀분한테 살짝 좀 미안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겠네요.
그죠. 집에 들어가면 열두 시, 한 시니까 저희 남편이 삼 교대거든요. 남편이 애들을 픽업 못하면 어머님이 오셔가지고 봐주시고.
아이 이제 두 분 키우시는데 온 가족이 다 동원이 돼야 되는 상황이네요.
네, 그죠. 어느 집이나 다 그렇지 않을까요?
이모 커피 드세요. 네. 아이스. 네.
아, 여기 직원분들 커피 사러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오.
카페 직원분이 커피 쏟았잖아요. 그것도 닦아주시더라고요.
아, 뭐 그 정도는 <laughs> 그냥 닦았어요.
커피 사러 간 사이에 벌써 손님분들이 들어오셨네요. 열한 시도 아직 안 됐는데.
네, 열한
어떤 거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돌파 오징어 제육볶음 할.
아, 이게 돌판인 거예요? 네. 요리가 다 되면 돌판 위로 옮겨져서 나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주방일 해보니까 좀 어때요?
처음으로 이제 웍질도 해보고 칼질도 해보고 다 저한테 많이 가르쳐 주시고
아까 이제 직원분 뒤에서 요리할 때 사장님이 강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많이 따라왔어요.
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까 그 요리하신 직원분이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다고. 근데 이제 열심히 하겠다고.
아닌데. 네, 아직 얼마 안 된 친구라 가지고.
음, 근데 따가운 시선은 느껴졌다. <laughs> 그러면 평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일매출 백칠십? 백팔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오, 저기 많이 나올 때는 이백육십만 원까지도 나왔네요.
네, 근데 여기는 배달 빼고 배달이 좀 잘 나오고
그렇게 판매하면 사장님에게 남는 돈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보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남는 것 같아요. 많이 남으면 한 삼십 퍼센트?
여기도 창업비가 꽤 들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오천, 육천? 일자로 나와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한번 여기 두 개 많아 이거를?
다 드셨네요? 어.
네, 진짜 맛있어요.
아, <laughs> 찐으로 맛있어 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이제 밥 비벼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시켰어요.
아. 직원분도 앞으로 쭉 주방에서 일하실 거예요?
아니요, 저는 나오고 싶은데 사장님이 안 있어.
시골에 나가보면 주방에 없어요.
이모님은 주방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시는데요?
사십 년.
어? 아, 사십 대가 아니셨어요?
아, 아이고, 커피 하나 더 드려야 되겠네.
아.
원래 전공은 피아노인데.
피아노요?
음대 나와가지고 피아노 전공인데 음식에 미쳐가지고 일하고 다녔다.
오. 이모님 식당 경력이 많으시잖아요.
예.
식당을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뭐였어요?
신선한 재료로 막 시켜놓으면 손님이 따르게 돼 있어.
아.
그냥 뭐 돈 벌기 위해서 얼른 굽나 이거는 안 되지.
네.
안 되는 집은 안 되는 집만의 이유가 있어요. 돈을 쫓아간다는. 그러면 절대 장사가 안 돼.
어.
우선은 돼.
지금 당장은 되지만.
개업 빠른데, 오픈 빠른데요.
네.
근데 그게 조금 길게 가면 안 돼.
음.
안 되게 돼 있어, 그거는. 근데 내가 여기서 보니까 저 이제 사장님 점, 점집만 잘하고 다 눈에 보이잖아요.
음.
우리가 이제 그 오래 이제 하다 보니까. 다쳐가지고
어, 어디를 다치셨어요?
머리 넘어지고 퇴근해갖고 밤에 여기는 세 시 되면 내가 퇴근하거든요.
아이고. 어. 그런데도 이렇게 또 출근하신 거예요?
이제 책임감이야. 나를 믿고 열쇠를 맡겼는데 내가 누가 있을 수 없어. 그 다음날 나왔지.
어.
머리 붕대 감고. <laughs>
아이고. 주방 이모님이 음대 출신 피아노 전공인 거 알고 계셨어요? <laughs>
네? 정말요? 이모 피아노 전공하셨어요?
어. <laughs> 우리 딸은 성악이고.
어, 진짜요? 와, 대박. 피아노 한 대 놔드려야 되나?
야는 안 어울리지?
<laughs>
아, 여기는 사무실이에요?
네.
이모님이 여기 출근하시고 집에 가셔서 또 이렇게 머리를 다치셨다고.
전혀 몰랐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근데 출근을 또 하셔가지고 그렇게까지 책임감 가지고 해주실지 몰라가지고 다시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요. 음, 지금 가게 두 개 운영하시면서 장사 잘하고 계신데 앞으로 사장님이 이루고 싶은 목표나 뭐 꿈 이런 게 있나요?
일단 두 개 다 잘 운영이 되고 다음에 또 왔으면 하는 식당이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저희들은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다? 해주고 싶은 거 해주고 건강하고 애들 잘 키우는 게 제일 목표죠.
혹시 룸에는 몇 명이
음, 저희 여기 이 번 룸에는 테이블이 두 개 있어서 여덟 분, 아홉 분도 가능하시고 옆에는 다섯 분, 여섯 분.
어머니 다음에 또 찾아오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맛있었어.
네.
음,
오징어도 좋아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뭐 드시는 거예요?
<laughs>
어, 만두. 만두도 판매하세요?
네, 오징어 만두 튀김이 있거든요.
저 하나 먹어봐도 돼요?
네.
짬뽕 맛인데요?
아, 짬뽕 만두예요.
와.
저도 이거 좋아해요.
음. 이제 직원분들 식사하시는 거예요?
네, 같이 식사하시면 돼요. 보민 씨!
사장님, 분량이, 분량이 좋네요.
맛있죠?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침에 갑자기 집으로 <laughs> 오실 때부터 시작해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요. 저희 직원들이 오늘 잘 도와줘가지고 그래도 촬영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장님도 회사에서 일을 하시다가 또 출산 육아 때문에 경력이 좀 단절되시고, 근데 또 이제 용기 내셔서 이렇게 자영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하고 싶은 거는 일단 후회하지 않게 한번 해보고 안 되더라도 뭐 아직 젊으니까요. 실패도 다 해봐야 경험이고 일단 도전해보는 거 추천드리고 용기 가지시길 바랍니다.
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음. 음, 저희 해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